네, 오늘은 모험 없는 믿음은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모험 없는 믿음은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모험 없는 믿음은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laughs> 모험 없는 믿음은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네, 뭐든지 처음에 하기가 좀 그래서 그렇죠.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 별거 아닙니다. 제가 이런 제목, 네, 처음에 할 땐 되게 민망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제 부끄럽지도 않습니다. 자, 그, 앙꼬라는 단어 때문에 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앙꼬라는 단어를 설교 제목으로 써야 될까? 어, 그래서 우리 이호영 집사님께 앙꼬라는 단어를 단팥으로 바꾸면 느낌이 죽는데 <laughs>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설교 제목으로 쓰기에는 좀 앙꼬라는 단어가 좀 그렇게 좋지 않은 단어 아니냐. 좀 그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속어인가 이런가요? 뭐 이렇게 왜 그러니까 좀 안 좋지 않냐라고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모험 없는 믿음은 단팥 없는 찐빵이면 느낌이 안 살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모험 없는 믿음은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라는 그 제목으로 우리 오 목사님께 문자를 딱 보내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음, 앙꼬라는 거 이렇게 생각해 보면 다른 단어, 뭐 단팥이라고도 이야기하지만 핵심이라는 단어가 이 찐빵의 핵심이 앙꼬 아닐까요? 얼마만큼 그 안에 있는 앙꼬를 맛있게 만드는가에 따라서 빵맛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앙꼬 맛으로 이렇게 좀 많이 찐빵들을 결정하시는 그런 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앙꼬가 핵심인데요. 핵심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 우리가 말씀이나 여러 가지 삶 안에서 핵심을 잡을 때 정말 그 삶이 빛나고 더 값어치 있는 삶으로 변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핵심을 다른 말로 바꾸면 보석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 보석은 쉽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 다이아몬드를 보더라도 뭐 굉장히 큰 덩어리를 갈고 닦고 갈고 닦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정말 네, 이렇게 아주 그냥 그 뭐라고 해야죠? 그 무슨 눈꽃만큼 네, 그렇게 나와야 그게 이제 보석이 되는 거죠. 다듬고 다듬고 다듬고. 이 앙꼬라는 것도 그렇지만 보석도 그렇고 다 숨겨져 있습니다. 어느 빵집, 대한민국 어느 빵집을 가더라도 찐빵을 사는데 겉에 앙꼬를 뒤집어 씌워갖고 나오는 가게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속 안에 다 숨겨져 있다라는 거죠. 어린 왕자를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 어딘가에 샘을 숨기고 있, 있기 때문이야 라는 그런 어린 왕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앙꼬를 잘 내가 찾았을 때 내가 정말 맛있는 찐빵을 먹게 되는 거고, 또 내 인생의 앙꼬를 찾고 살아갔을 때 내 인생이 정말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삶뿐만이 아니라 믿음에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믿음에 우리가 진정한 핵심, 보물, 앙꼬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바로 모험을 해야 된다라고 오늘 전도서 십일 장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는 차량부, 미화부, 홍보부, 관리부의 주간 예배입니다. 네. 여기 속하신 분들 한번 손 들어봐 주실래요? 차량부, 아니, 이렇게 자신 없게 하지 마시고요. 멋지게 손을 들어주세요. 처음에 들기 힘들어서 그렇지 들기 시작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네. 차량부, 네. 미화부, 홍보부, 관리부. 네, 굉장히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십시오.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자, 이분들은 어떠한 분일까? 제가 볼 땐 그 연예인의 매니저 같은 분들이 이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아이들의 선망의 직업 일 순위가 연예인입니다. 모든 아이들에게 정말 얼굴이 잘생기고 못생기고 키가 작고 크고를 떠나서 뚱뚱하고 마르고를 떠나서 너 정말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첫 번째가 네, 연예인입니다. 그것도 아이돌 가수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연예인들의 삶을 이렇게 보면 그 연예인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빛나게 해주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연예인의 매니저입니다. 그 얼마 전에 저희 아이와 함께 밤 늦게 집에 들어가서 금요일 저녁에 늦게 들어가서 어, 그 나 혼자 산단가요? 그 프로를 봤는데 전현무 매니저가 이렇게 나오는 그런 씬을 봤습니다. 그때가 전현무가 생일이라고 해서 케이크를 막 여러 개를 받아갖고 들어가는데 한 번도 이 매니저에게 이걸 같이 먹어보자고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저렇게 어, 자기가 받은 케이크를 같이 나누지 않아요. 그걸 다 들고 또 자기 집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가져가란 말도 안 하고. 아, 매니저의 삶이 저런 거구나. 어, 연예인보다 먼저 준비하고 먼저 나와서 연예인을 픽업해서 필요한 데다 데려다 주고 또 다시 그 사람을 픽업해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삶인데 대우받지 못하는 게 이 매니저의 삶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물론 제가 이 시간에 뭐 전현무라는 그 사람을 뭐라고 <laughs> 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연예인이라는 게 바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니저라는 게 바로 그렇다라는 거죠. 매니저의 삶은 고달픕니다. 자신의 삶이 고달픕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의 차량부, 미화부, 봉사부, 관리부를 보면 아, 우리 교회의 매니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에 들어오는 차량들을 운행하시고 또 옆에 관리해 주시고 또 교회가 아름답게 이렇게 예쁘게 네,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또 교회가 어, 잘 설명되고 소개될 수 있도록 홍보해 주시고 교회의 곳곳을 신경 써서 관리해 주시는 이런 분들, 바로 이분들이 교회의 진정한 매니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무슨 돈을 받거나 뭐 이렇게 매니저처럼 이렇게 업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봉사로 이것을 감당하시는 거다라는 겁니다. 이 봉사로 감당하실 때 어떠한 마음으로 감당할 때 어, 기쁨을 얻을까? 바로 성장을 할까? 나에게 주신 거 내가 이 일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려야지라는 마음으로 할 때 진정한 성장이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 전에 필리핀에 네, 하이난인가요? 뭐 하이엔인가요? 그 태풍이 와서 만 이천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 브이제이 특공대인가를 보니까 그 한국에서 이제 카메라가 가서 거기서 어떤 상황인지를 찍어갖고 온 장면이 있는데 곳곳에 사람의 시체들이 이렇게 썩어져서 네, 가고 있는, 썩어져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굉장히 반가운 얼굴이 한 분이 나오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그 정동남이라는 그 탤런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마에 점이 하나 이렇게 있으시고 팔각성냥을 한꺼번에 콧바람으로 꺼버리시는 네, 그 정동남이란 그분이 등에다가 구조대라는 그런 네, 글을 새긴 조끼를 입고 이미 거기 들어가서 구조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저 모습을 보면서 아, 봉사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구나, 자신의 것을 나누는 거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봉사에는 이런 게 필요하겠죠. 땀이 필요하고 자신의 시간이 필요하고 또 열정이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의 차량부, 미화부, 봉사부, 관리부는 자신의 땀과 열정과 시간과 노력을 하나님께 드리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하시는 이 일 때문에 공릉제일교회가 빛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모습을 어떻게 더 갈고 닦아서 온전하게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바로 우리는 모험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모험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다가 지난주에 제가 만난 한 분이 생각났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제가 어떤 한 세미나에 갔었는데 거기에 생각지도 않은 분이 왔습니다. 이분은 김경수라는 분인데요. 어, 현재 그 강북구청 공무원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분의 어, 재미있는 이력이 하나 있습니다. 공무원인데 오지 레이서입니다. 이천삼 년부터 세계에 있는 곳곳에 있는 오지를 가면서 마라톤을, 장거리 마라톤을 하는 그런 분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 사하라 사막, 고비 사막, 아타카마 사막 뭐 이렇게 해갖고 거의 한 열 몇 개의 것, 그런 사막 오지들을 지금까지 꾸준히 달립니다.
이 오지 레이서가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자기가 먹을 짐을 지고 육 박 칠 일 동안 걷거나 달리거나 해서 시간 내에 그 장소까지 도착하는 게 바로 이 오지 레이서가 하는 일입니다. 어, 그런데 이분이 이 오지 레이서를 하면서 자기가 받은 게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걸 받았을까 봤더니 자기의 인격이 성숙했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바닥까지 가보니까 내 자신이 보이더라라는 겁니다. 내가 정말 바닥까지 힘들, 거기 가면 너무너무 힘들고 힘들어서 자기의 신발끈도 끊어갑니다. 너무 무거우니까. 그리고 먹을 게 없으니까 달려가다가 날아오는 파리 같은 것도 그냥 먹는다고 합니다. 그냥 땀 하나 흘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 물 한 잔 마시는 게 너무 갈급한 그런 데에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누구에게 보여지는 자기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가 바라보게 되더라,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때 아, 내가 무슨 삶을 살아야겠구나라는 그러한 깨달음을 얻게 되더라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어제 또 캄보디아 오지 달리기 또 나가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두 번째 고비 사막을 갈 때의 일입니다. 이용술이라는 시각장애인이 자신에게 와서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아, 김영, 내가 요번에 고비 사막 오지 달리기를 할 건데, 이 오지 레이서를 할 건데, 김영이 나의 낙타가 되어주었으면 참 좋겠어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혼자 달리는 것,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곳을 혼자 달리는 것도 너무너무 힘든데, 시각장애인과 함께 그의 도우미로 거기를 달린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왠지 모르게 그 사람과 그 이용술 씨라는 분과 함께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결정하고 달려갔다고 합니다. 이 오지레이서, 이 고비 사막에 있었던 오지 레이싱을 마지막 하고 롱 데이라고 해서 거기 마지막 끝날에 밤에 잠을 안 자고 약 백오십 킬로미터, 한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이 롱 데이를 할 때 자기가 갖고 있었던 물, 그거를 다 이 이용술 씨를 먹여가면서 자기는 땀을 빨아가면서 그 오지 레이싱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자기 너무너무 갈등했다고 합니다. 아, 내가 있는 이 물을 이 사람이 보질 못하는데 내가 다 마셔버리고 조금만 이 사람 줘도 되지 않을까. 그런데 자기의 양심이 그걸 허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많은 물을 주고 자기는 자기의 땀을 빨아가면서 그 레이싱을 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가 들었던 깨달음은 이런 거랍니다. 진짜 나눔은 선뜻하는 게 아니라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하고 나눠줄 때 진짜 나눔이 어, 이루어지는 것이구나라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바로 이것이 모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갖고 있는 것 진정하게 고민해보고 내가 갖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모험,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 믿음의 모습이 아닐까, 또 그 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런 김경수 씨와 같은 모험을 했던 사람들이 누굴까 찾아봤습니다. 제일 먼저 떠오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노인이 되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이 노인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명령하는 곳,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 근데 바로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였죠? 칠십오 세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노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모험에 뛰어듭니다. 하란이라는 곳에 살다가 가나안이라는 미지의 곳으로 이사를 하는 겁니다. 뭐 요즘처럼 이사하는 게 뭐 그렇게 어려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희 집에도 이사 나가는 분들 계시는데요. 사다리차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짐을 다 싸주시는 분들 오시더라고요. 뭐 그냥 짐 싸고 사다리차 와서 다음 가갖고 사다리차 올려갖고 짐 다 풀어주는데 뭐가 어려워. 근데 지금부터 사천 년 전에 과연 그러한 서비스가 있었을까요? 자신의 모든 것들 챙기고 버릴 거 버리면서 또 자기가 먹을 거 챙겨가면서 가야 되는 게 당시의 이사입니다. 그리고 당시 사람들은 자기가 살던 곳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왜? 그것이 자신의 삶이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삶을 버리고 내가 말한 곳으로 가라라고 얘기하실 때 아브라함은 그 약속에 모험을 겁니다. 또 두 번째로 어, 백 세에 낳은 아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니 백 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의 고민도 안 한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십오 년 동안 이 땅에 와서 살아갔던 모든 것들, 그 모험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셔 라고 이야기하듯이 자신의 아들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를 드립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별명을 지어주시죠. 믿음의 조상이다. 아브라함은 그냥 아브라함이니까 그렇겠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인생 다, 다 사셨으니까 칠십오 세면 뭐 주님 만나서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뭐 무슨 일을 못 저지르겠어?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지만 또 찾아보니까 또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모험을 드리더라, 드리더라라는 겁니다. 누구였냐면 바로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는 처녀였습니다. 이 처녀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찾아와서 약속을 합니다. 네가 아들을 잉태한다. 결혼하지 않았는데 아들을 잉태할 거야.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성경에서 이야기하니까 <laughs> 아멘하고 받아들이니까 이게 별 큰 고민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지금 당장 결혼도 안 하고 싱글로 살고 계신데 우리 성화 선생님처럼 이런 분들에게 딱 오셔서 아들을 낳을 거야 할렐루야 이러면 아멘 하실 분이 과연 몇 분이나 되실까? 여러분들 어우 감사합니다. 제가 결혼도 안 했는데 아들을 낳게 되었군요. 어 주님은 대단하십니다. 짱이에요. 뭐 이렇게 하실 수 있나요? 절대로 그렇게 못할 겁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고민했습니다. 고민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이게 마리아의 모험입니다. 아니에요. 나는 못해요. 안 해요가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질지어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누가복음 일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러자 마리아는 어떠한 약속의 은혜를 받았느냐? 이 모험의 답으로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되는 정말 세상에 단 한 명, 이 지구 역사상 단 한 명밖에 있을 수 없는 그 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모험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믿음의 모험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들의 특징을 보니까 제가 볼 땐 대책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대책이 없습니다. 막을 수도 없습니다. 돌려 이야기하면, 좋게 얘기하니까 대책 없는 거지, 돌려 이야기하면, 제대로 이야기하면 미친 겁니다. 말씀에 미친 거겠죠. 하나님에 미친 거겠죠. 또 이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열려 있습니다. 말씀에 열려 있죠. 우리들이 말씀을 받을 때는 말씀에 내가 열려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약속을 통해서 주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십니다. 그런데 내가 열려있지 않으면 그 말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받을 때, 내가 열려있을 때, 아브라함처럼 열려있고 마리아처럼 열려있는 그런 열린 그릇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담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믿음의 모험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모험을 하는 사람들의 생활은 어떨까요? 바로 오늘 같은 대림절, 이 대림절을 기다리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대림절을 영어로 얘기하면 어, Advent라고 합니다. A D V E N T, Advent. 근데 이 Advent라는 뜻은 오심, 뭘 누가 출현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재밌는 건 모험이라는 단어의 영어 단어가 어떤 거냐면 어드벤처입니다. 앞에 모든 글자는 다 똑같고 뒤에 네, 유알이가 더 붙는 것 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험을 하신 게 바로 이 대림절이고, 이 대림의 그 은혜를 우리가 기다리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이 대림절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그것이 도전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그 모든 것 다 받아들이지만 하나님은 정말 큰 도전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예수를 믿겠느냐, 기다리겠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요즘은 성탄절에 캐, 그 지난주에 그 기독교 서점을 가니까 성탄 캐롤이 있냐고 <laughs> 물어봤더니 안 만든다고 합니다. 이제 뭐 재미가 없는 거죠. 흥미가 없는 거죠. 주님께서 물어보십니다. 세상은 이제 성탄에 대한 흥미가 사라졌어. 그런데 너는 성탄에 대한 흥미가 있니? 라고 물어보십니다. 주님이 오신다라는 것, 주님이 너를 위해 오셨다라는 것, 오늘 성가대 찬양처럼 임마누엘이시라는 것, 너를 기다리냐? 의지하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리스도의 구원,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는 바로 이 대림절의 시간, 우리는 어떠한 모험을 해야 될 것인가? 오늘 말씀의 모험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 떡을 물에 던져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떡이 뭘까요? 내가 갖고 있는 것, 그것이 떡이 아닐까요? 이사야서를 보니까 떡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씨앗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 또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계신 게 과연 무엇입니까? 시간 아닐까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 시간 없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물질 아닐까요? 또 건강 아닐까요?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 그것이 나의 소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떡이다라는 거죠. 이 떡을 물에 던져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물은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불확실한 것이 아닐까요? 미래가 아닐까요? 이 불확실한 것, 이 미래, 이 미래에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씀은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게 시간입니까? 물질입니까? 건강입니까? 어떤 겁니까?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 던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모험하는 믿음입니다. 던진다라는 것, 우리에게 행동을 보여라라는 거죠. 그런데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던질 수 있나요? 그것 아닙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처럼 나에게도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던질 때 그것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것, 나의 시간, 물질, 건강을 오늘 우리 차량 미화 봉사 관리부가 하나님 앞에 매니저 하듯이 봉사하듯이 그 모든 것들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도로 찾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도서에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요즘에 많은 사람들 교사하기 싫어합니다. 교사 때문에 아주 그냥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성가대 안 합니다. 주님 앞에 뭐 봉사하라고 하면 어디로 빠졌는지 다 도망갑니다.
큰 교회 가고 싶어 합니다. 왜? 봉사 안 하니까. 돈만 내면 되니까. 나 더 이상 찾지 않으니까. 내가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르니까. 믿음하지, 모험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과연 그 믿음 안에 무엇을 얻어 살아갈까요? 주님께서는 이야기하십니다. 네 떡을 물에 던져라. 그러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요즘 많은 사람들은 조급합니다. 던지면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기다리라고 이야기하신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한 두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전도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처럼 세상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 아, 바람이 어떻게 부는가 바라보는 사람. 아, 구름이 어디로 흘러가는가 바라보는 사람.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바로 언제 파종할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어떻게 거두어야 될지도 모르는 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의 지혜다라는 겁니다. 요즘 우리 성화 선생님이나 젊은 청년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스펙의 시대다라는 겁니다. 요즘 스펙이 몇 가지가 있어야지 뭐 취업이라도 할 수 있을까요? 예전엔 스펙 삼 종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학벌, 학점, 영어, 점수. 근데 그거 갖고 모자랍니다. 이제 오 종으로 바뀌었습니다. 거기에 추가해서 어학연수와 자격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근데 그것만 갖고 보니까 경쟁하는 세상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놈도 저놈도 다 그걸 다 갖고 들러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두 가지가 더 붙습니다. 공모전에 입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턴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돈 받지 않고 회사 일 해본 놈을 시킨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도 보니까는 너도 나도 하다 보니까 칠 종만 갖고도 안 됩니다. 그래서 구 종까지 나왔습니다. 바로 봉사활동에 성형수술까지 해줘야 스펙이 완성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과연 학벌과 학점과 영어 점수, 점수와 어학연수 갔다 오고 자격증을 따 공모전 입상하고 인턴 경력을 갖고 봉사활동을 하고 마지막으로 성형수술까지 마치면 몇 살이 될까요? 세상의 지혜입니다. 그제서야 뭔가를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세상의 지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도서 십일 장 오 절에는 하나님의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십일 장 오 절 볼까요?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를 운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창조하고 계십니다. 그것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믿고 따라갈 때 우리가 알 수 없는 것들까지 알아가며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봉사라는 것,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라는 것, 그것은 청지기 정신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내 것이 아닌 주인의 것을 내가 맡아서 운영하는 것이다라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잘 남겨서 바로 주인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받은 종은 그것을 그대로 땅에 묻었다가 다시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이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들에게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 있는 자는 받아서 더 풍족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같은 절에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며 또 그 다음 절에 슬퍼서 이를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 주시고자 하시는 것 분명히 처음엔 아닐 겁니다. 그 밭이 어떤 밭인지, 그 사람이 정말 이 앙꼬를 품을 만한 찐빵인지를 주님께서는 판단하고 싶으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바로 주인에 대한 바른 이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던지는 사람, 바로 떡을 물 위에 던지는 그 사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들 앞에선 빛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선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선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모험을 하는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안고 있는 찐빵 같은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